안녕하세요. 주식수중 레전드TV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지수가 급락을 하고 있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적으로 방송이나 미디어에서는 전문가들이 저점이라 그러는데 나는 왜 무섭고 지수가 무섭고 급락이 나올 것 같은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오죽하면은 제가 중장기 전략으로 괜찮은 섹터의 종목도 추세 매매가 가능하다 그러면은 현금화해서 다시 저점에서 잡아라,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여러분들 정말 조심하면서 매매하시라고 제가 9월 초부터 현금화 하셔라, 현금화 하셔라 9월 1일인가 2일 영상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그랬죠, 여러분들한테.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이때도 자, 61선 요렇게 하면서 여기에서 데드 크로스가 났죠. 지금 이때도 조심하셔라 여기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하락 피하게 해드렸죠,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그때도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후원도 해주시고 그러셨는데, 지금 여기에서도 이걸 뚫었는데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까지는 찔러줘야 되는데 2% 부족한 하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도 2% 부족한 하락, 여기까지 찔러야 되는데 이 하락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말씀을 지금 드렸죠. 근데 여기서도 2% 부족한 하락. 근데 제가 여기서도 2% 부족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락이. 제가 여기서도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를, 이게 강한 지지선이거든요. 상당히. 이 지지선이 상당히 690이라는 요 지지선이요. 상당히 강한 지지선이에요. 여기. 이 지지선을 상당히 강한 지지선을 가볍게 뚫었어요. 그러면 적어도 여기에서 여기까지 지금 하락을 해야 되는데, 아무리 못해도 여기를 찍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또 안 찍고 이렇게 들어 올린다? 저는 지금 아직 이게 제대로 된 하락이 안 나왔다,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하는 사람들한테는 입장에서는 이렇게 지금 더 하락이 나올 것 같아서 그런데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그냥 박스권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솔직하게. 근데 아무리 봐도 더 급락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금년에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가이드라인을 잘 해드린 것 같다. 어떤 분도 90% 현금화 했습니다. 이런 분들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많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그런 분들은 저한테 고맙죠. 제가 그렇게 생각하리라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저는 좀 600포인트까지 갈 확률도 없지 않아 있다. 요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여기 600포인트까지 갈 확률도 꽤 있고 그 밑으로 갈 확률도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조심하면서 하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계속적으로 동전주가 움직인다, 리스크 관리해라, 이 정도까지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환경은 여기서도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은 추세매매 못하면 주식을 하면 손실날 확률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은 환경이다. 지금은 주식을 갖고 있으면요, 추세매매 못하시는 분들은 이게 수익을 주는 게 아니라 손실을 줄 확률이 굉장히 높은 환경에 있다. 이렇게까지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아무튼 조심하면서 하시길 바라고요. 동전주가 움직이면은 제 기억으로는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꽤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를 던져주고 싶은 거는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이제 하이리스크 하지만은 에프앤리퍼블릭 이 종목이랑 지오 엘리먼트 이거를 분석을 해드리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드렸어요. 여러분들 잘 보라고. 차트 죽은 종목이 더 하이리스크해 보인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에프앤리퍼블릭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은 얘네들도 하이리스크 하지만은 차트 죽은 것도 더 하이리스크해 보인다. 이 정도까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여러분들, 자, 에프앤리퍼블릭 제가 오늘 아침에 드린 종목이죠. 역시나 강합니다. 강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급등한 애들이 지금 하이 리스크 하다라고, 위험하다라고 보이지요? 저는 이런 것도 위험해 보이지만 차라리 예를 들면 우수의 이런 것들 있죠. 이렇게 차트가 죽어가는 이런 종목 싸다고요. 얘가 지금 여러분들 되게 싸 보이죠?
그런데 저는 왜 이런 종목들이 더 하이 리스크해 보이죠? 정말 리스크가 커 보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분명히 싸긴 한데요. 여러분들이 매매 포지션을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틀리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3년 이상인지, 내가 이 종목을 3년 이상 끌고 갈 것인지 아니면 6개월 미만인지에 따라서 전략은 바뀌어야 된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상폐 위험이 있는지 성장성이 있는지 정말로 한번 확인해 봐라. 이걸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우수 MFS가 싸죠? 싼데 이거에 대한 여러분들 분석을 하셨나요? 얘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상폐 안 될 종목이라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 6개월 안에 여기까지 가나요? 저는 안 갈 것 같다고 보이거든요. 저는 지금 보시면은 얘가 상폐되지 않는다라 그러면은 몇 년 있어야지 여기까지 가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 물려 계실 거 아니에요. 대부분 뭐 5,000원 아니면 뭐 6,000원 이런 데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여기가 바닥인지 여러분들 아시나요? 지금 모른다라는 거예요. 바닥이 어딘지. 그리고 얘는요, 보면은 여러분들 얘 갑자기 이렇게 수익 나던 것들이 100억씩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얘 만약에 계속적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나잖아요. 얘 상폐될 수도 있어요. 정말 이런 것들이 더 하이 리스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명전기요. 자, 이런 종목. 여기 지지하던 월봉인데요. 여기 지지하던 데를 깼어요. 지금 이 바닥으로 더 파고 있어요. 지금 얘 보면은요. 자, 차트를 보면은요. 싸 보이죠, 여러분들? 얘 여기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얘 2,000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 팬데믹 나왔을 때. 자, 팬데믹 나왔을 때 여기 2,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게 바닥이 여기 2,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지금 이런 것들이 더 하이 리스크 하잖아요. 지금요. 얘가 여기까지 올라갈 확률이 별로 없어 보여요. 지금 보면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년 있다 가겠죠. 몇 년 있다. 몇 년 있다 가는데 여러분들 다 세명전기나 뭐 이런 거 들고 가시는 거 이런 데 물려 있을 거 아니에요. 5,000원 뭐 이런 데. 그러면 벌써 좀만 있으면 반토막 납니다.
이런 것들 정말 여러분들 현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죠. 자, 얼마나 좋아요 지금. 자, 보세요. 세명전기만 예를 들을게요. 얘가 지금 수익이 계속 나잖아요. 얘 상폐 안 되죠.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떨어지는지만 보시면 되잖아요. 이제 자, 보시면은 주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팬데믹 나왔을 때 여기까지 떨어졌으니까 2,000원까지. 그러면 2,000원 언저리서부터 분할 매수하시면 나는 2,000원부터 이제 매수를 좀 해봐야 되겠다. 여기 내려오면. 그러시면 여러분들 이거 2,000원부터 매수하시고 그 다음에 한 5년 3년 있으면은 얘 2배 3배 갑니다. 응? 이렇게 상폐만 안 되면은 이제 현금 보유하신 분들은요, 여기에서 언저리에서 매수하시면 예, 적어도 5,000원 6,000원까지 오지 않겠어요? 그럼 두세 배 가는 거죠 뭐. 2,000원 밑에서 매수를 하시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하시면 되는데, 얘는 지금 언제까지, 만약에 3개월 뒤에 빼야 되는 돈이라 그러면 이런 것들이 하이리스크 할 수 있어요. 지금 에프앤퍼블릭은 보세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읽으실 수 있으면은요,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얘는 간다. 이렇게 보시고, 얘가 여기 이탈하면 안 되네, 추세를 죽어버리네, 그러니까 손절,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내가 기준을 설정할 수 있잖아요. 기준. 근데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들 기준 설정할 수 있어요? 전저점을 깨면 더 급락이 나온다. 요거는 알 수 있죠. 그런 거밖에 없잖아요. 이렇게 들어 올리고 세력이 들어온 종목은요, 기준을 설정하고 얘네들이 주가를 관리를 해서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SCI 정보 이런 것들 보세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런 것들은 기준이 명확하다. 자, 여러분들 요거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뭐라고 드렸어요? 자, 다음 주 특징주 2편에 말씀드릴 때 어떻게 말씀드렸나 볼까요? 그래도 지금 명확하게 여기 561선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갈 수 있고요. 561선 이탈하면 손절, 이렇게 자, 이렇게 기준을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SCI 정보 561선 이탈하면 손절, 이렇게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쏜다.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은 내가 기준을 세워서 대응을 할 수 있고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세명전기나 우수MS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은 기준을 세울 수가 없다. 그래서 대응하기가 힘들다.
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준 세워놓고 떨어지면 손절, 그리고 올라가면 수익, 이렇게 대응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좋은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SCI정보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러면 고려신용정보 이것도 가겠죠. 뭐 이것도 수익 축하드립니다. 이것도. 그러면은 뭐 제주은행 얘네들도 가겠죠. 제주은행도 가겠네요. 그러면 얘도 얘는 별로네요. 그러면 푸른저축은행 얘네들 금리 인상 관련 애들, 얘네들은 좀 약하네요. 그래도 수익 드렸네요. 얘네들 다. 아무튼 고려신용정보랑 SCI가 대장이네요. 아무튼 이렇듯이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메시지는요, 이렇게 죽어있는 이런 종목들이 싸다고 생각하지 마라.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렇게 3년, 4년, 5년 이상이면은 쌉니다. 쌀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에 상폐 위험이 있는지 미래 성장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좀 분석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